삼십구 번입니다. 왼쪽을 정리한 게 오른쪽이 나온다 이런 뜻이 있는 거니까요. 왼쪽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. 숫자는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x가 두 개 있고 y가 세 개 있었대. 그리고 마이너스 엑스와이를 도대체 몇 번 곱한 거야? 비번 곱했대. 그랬더니 마이너스 오가 되었고요. 숫자는요. x가 세 개 되고 y가 여섯 개 되었다고 하네요. 눈에 띄는 거는 y예요. 숫자는 모르고 x도 좀 그런데 나는 y가 먼저 눈에 띄긴 하거든요. y가 글쎄 여섯 개가 있다는 거잖아? 근데 여기 y가 세 개가 있잖아? 그럼 y가 몇 개가 있어야 돼요? 세 개가 있어야 되는 거죠. 그래서 b를 먼저 구할 수가 있어요. 자, b는 얼마다? 삼이라는 걸 구할 수 있습니다. 아, b는 삼이구나. 그러면 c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? 여기 x가 두 개가 있잖아요. 얘를 계산해 볼게요. 얘가 삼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마이너스 세 번 곱하면은 또 마이너스고 x도 세 개고 y도 세 개가 됩니다. 근데 지금 x가 여기 두 개 있죠? 그리고 여기 세 개가 있단 말이야. 그러니까 c는 오가 되겠죠. 아, c는 또 오구나. 이렇게 또 c를 구했습니다. 이제 숫자끼리의 곱을 보시면 되는데 숫자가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고요. 여기는 a였어요. a랑 마이너스 일을 곱하면은 그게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야. 여기 아무, 안 보여서 그렇지 사실 마이너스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두 개를 곱해서 마이너스 오가 돼야 되니까 a는 오라는 것도 알 수가 있는 거지. 그래서 a는 오다. 그러면 오 빼기 삼 더하기 오. 그럼 십 빼기 삼이니까 정답은 칠이 되겠습니다.